톱스타뉴스 정은영 기자, 축구선수 황희찬이 인종차별 논란에 대한 입장을 전했다. 지난 16일 한국 시간 황희찬이 소속된 울버햄튼은 코모 1907과 프리시즌 친선 경기를 진행했다. 이날 황희찬은 후반전 교체로 투입됐으며 경기 도중 상대 수비로부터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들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에 주변에 있던 울버햄튼 선수들이 흥분하는 모습을 보이며 항의했고, 울버햄튼 소속 다니엘 포덴세가 해당 선수에게 주먹을 휘두르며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을 당했다. 경기가 끝난 후 울버햄튼 감독 게리 오닐은 황희찬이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들었다며 그런 일은 절대로 있어선 안 된다라고 분노했다. 이날 코모 구단은 공식 SNS를 통해 우리 클럽은 인종차별을 용납하지 않으며 모든 형태의 인종차별을 절대 반대한다라는 입장을 밝혔다. 이어 어떤 말을 했는지 알기 위해 변호인과 이야기를 나눴다. 우리 선수는 그를 신경 쓰지 마라. 그는 자신이 최키찬, 성룡, 인 줄 안다는 말을 했을 뿐이라는 해명을 내놓았다. 이와 관련해 황희찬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인종차별은 스포츠와 삶의 모든 측면에서 참을 수 없다라는 입장을 전했다. 그는 사건 이후 코칭 스태프와 팀원들이 바로 필요하면 나랑 현장을 떠난다고 했더니 계속 안부를 확인했다. 다시 한번 팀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며 팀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황희찬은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하고 싶었고 우리는 투구에서 해야 할 일을 했다라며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라고 밝혔다. 마지막으로 황희찬은 인종차별을 위한 여지는 없다라고 전했다. 정은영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7월 17일 10:59 송고 NBSP NBSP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